수백 수천 명이 다단계 폰지 사기나 주식 리딩방 사기 등에 당하는 뉴스를 보면서 저런 바보들이 있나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물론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믿는 사람들도 많지만 그보다도 인간의 기본 심리를 이용한 사기꾼들의 고도화된 수법에 순간적으로 넘어가 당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봐야 합니다. 사기꾼들은 학력, 신분, 재력, 능력, 친분, 과거 커리어 등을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먼저 말을 합니다. 나는 서울대를 나왔다, 하버드를 나왔다, 미국에서 경제학 박사 학위를 취득했다라는 학력 과시는 그들의 기본이자 필수입니다. 비싼 외제차를 몰고 나오고 이름만 들으면 알 수 있는 유명 고가 아파트에 거주한다고 하고 명품 등으로 치장해 보여지는 배경들을 과시하는 측면이 강합니다. 그리고 정치인, 재벌, 연예인 등과 친분이 있다며 같이 찍은 사진을 보여주며 능력이 있는 사람으로 보여지게끔 만듭니다. 이렇게 포장을 하면 일반적으로 학력과 재력만으로도 주변의 사람들은 호감을 갖게 되는 심리를 이용합니다. 이런 사기꾼들은 지인들을 통해 알게 되거나 모임, 동호회, 스터디그룹 등에 새롭게 나타나거나 인스타나 밴드, 채팅 어플 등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알게 되기도 합니다. 친절과 젠틀함, 외모 등으로 친분을 쌓고 신뢰감을 만들어가는 게 그들의 기본적인 일 차 세팅입니다. 전문적인 지식을 갖춘 듯 말을 잘하고 사업에 대한 자신감과 당당함이 넘쳐납니다. 항상 본인의 사업이나 투자 성과에 대해 설명을 많이 합니다. 정부와 관련된 사업으로 돈을 벌고 있다거나 해외 광물 사업에 투자해 돈을 많이 벌었다거나 에너지 관련 사업이나 관련 주식 종목에 수십억을 투자했다거나 하면서 어떻게 하면 본인처럼 돈을 많이 벌 수 있는지에 대해 방법을 얘기해 줍니다. 미국에서 들어올 자금에 문제가 생겼다는 등 한 달 후 수익금이 들어올 건데 현재 다른 곳에 투자를 다 해버려 새로운 투자처에 잔금이 부족하다 등의 얘기로 돈을 빌려주게끔 만듭니다. 많은 돈이 묶여있어 급하게 쓸 자금이 없다며 몇백에서 천 정도의 돈을 빌립니다. 반신반의한 상태에서 빌려주게 되면 약속한 날짜에 확실하게 이자까지 쳐서 갚아줍니다. 이 방법을 여러 번 사용하기도 해 확실히 본인을 믿게 만들어버립니다. 처음에 적은 돈을 빌려 갚는 수법은 사기꾼을 믿게 만드는 기본적이고 전형적인 그들의 수법입니다. 친해지게 되거나 이성 간의 연인 사이가 되거나 지인을 통해 잘 알게 되면 아무에게나 알려주지 않는 고급 정보의 투자처인데 자기가 투자하는 곳에 함께 투자하면 한 달 만에 두세 배를 벌게 해주겠다며 소액으로 투자할 것을 권유합니다. 그리고 진짜 한 달 만에 두세 배의 금액으로 수익금을 돌려줍니다.
물론 그런 투자처는 처음부터 있지도 않을 뿐더러 사기꾼이 나중에 더 큰 금액을 갈취하기 위한 일종의 투자, 즉 사기 수법입니다. 이 사기 수법은 다단계 폰지 사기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코인 투자 사기, 렌터카 투자 사기, 외제차 리스료 대납 사기 등에서도 응용됩니다. 그리고 사이버상의 주식 리딩방 사기, 해외 투자 사기, 부업 알바 사기, 로맨스 스캠에서도 주로 사용됩니다. 이렇게 원금이나 수익금을 돌려주고 믿음과 신뢰감을 쌓은 후에는 반드시 거액을 뜯어내고 맙니다. 평상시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투자 방식이지만 주변에 그 투자로 인해 실제 돈을 벌었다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다단계 형태의 폰지 사기의 경우는 사업 구조를 이용해 실제 돈을 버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생겨납니다. 주변에 또는 지인이 통장을 보여주며 실제 입금되는 내역을 자랑하게 됩니다. 여기에 혹하게 돼서 투자하게 되고 본인을 포함해 가족, 지인까지 끌어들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사기꾼들이 주로 사용하는 투자자를 홍보용, 미끼용, 선전용으로 만들어버리는 피라미드 방식의 수법입니다. 매달 들어오는 수익금을 자랑하게끔 광고하고 다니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립니다. 투자를 권유하는 그들의 자체 사이트나 블로그, 단톡방, 인스타, 밴드 등에 투자로 돈을 벌었다, 찍어준 종목이 대박이 났다, 돈 벌게 해줘서 감사하다, 저분 덕분에 돈을 많이 벌고 있다라는 이런 류의 돈다발 사진, 후기, 댓글들은 다 가짜입니다. 특히나 단톡방 같은 경우 들어와 있는 사람들은 다 공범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들의 클로징 멘트는 심리 전문가 수준입니다. 지금 바로 하지 않으면 이런 기회는 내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것 같이 말을 합니다. 송금하지 않으면 내가 손해를 보는 것처럼 심리를 자극합니다. 지금 바로 장을 마감한다. 딱 한 구좌 남았다. 지금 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하게 된다 등으로 순간적으로 진행하게끔 만들어버립니다. 정신을 차리고 나면 이미 늦은 상태입니다. 이렇듯 사기꾼들의 특징과 수법은 소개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그들의 말에 의해 투자를 결심하게 된다면 딱 한 가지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렇게 좋은 거면 왜 나에게, 왜 불특정 다수에게? 지인의 소개로 투자 권유를 받았거나 에스엔에스에서 투자 권유 디엠을 받았거나 문자를 받았거나 유명인이 나오는 유튜브 투자 영상을 보시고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들었다면 입금하시기 전에 먼저 가족들과 상의해 보십시오. 그리고 금감원 불법 사금융 피해 신고센터에 문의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